네, 오늘은 제이드 가든입니다. 은행나무 미로원이라는. 와, 여기 옛날에 겨울에 왔었나? 네, 은행나무로 이렇게 미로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독특하죠? 네. 은행나무 이렇게 잘라다가 이렇게 잘 자라는 건가 봅니다. 은행나무는 멸종위기라고, 사람이 안 키우면 이제 열매를 먹는 동물들이 없어서, 매개자가 없어서 멸종위기지정이 하는데, 이렇게 작대기처럼 꽂아놔도 이렇게 자라나 봅니다. 그래서 용문사 은행나무를 그냥 누구죠? 의상대사가 지팡이를 꽂았다고 하는 얘기들이 있죠. 이걸 보니까 뭔가 실감이 나는데, 제이드 가든에 지금 와 있습니다. 마이크가 없이. 제가 꽃물결원을 지나왔고, 이제 허니티 코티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꽃물결원은 약간 경사진 이런 길에 단풍나무, 화살나무, 조팝나무 등이 조성되어 있는 공원입니다. 저기가 지금 보이는 건물이 허니티 코티지, 네. 원더풀 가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테라스에 앉아서 저렇게 보고 있죠. 네. 멋진 건물에, 유럽식 건물에 저런 개울가의 테라스, 이렇게 지금 제이드 가든입니다. 국화, 수국도 지금 제법 피어 있고, 네, 제이드 가든의 가장 화려한, 예쁘죠? 마치 숲속 같은데 화려한 이끼원입니다. 와, 이렇게 습기, 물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게 습도를 유지하나 봅니다. 이끼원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슨 소린가 했는데 곳곳에 이렇게 분무기로 물을 분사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 화려하죠? 네, 이끼원이 엄청 크고 넓습니다. 이런 버섯 모양의 집도 있고, 이렇게 분무기처럼 물이 뿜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과 이끼와 바위, 나무의 조화가 너무 좋은 BTS의 RM 정원이라고 합니다.
네, 제이드 가든입니다. 여기 하얀색 불두화가 가득 피어 있고요. 이 흰색 꽃은 뭔가? 이건 백당화겠네요. 그러니까 백당화와 불두화를 같이 심어놨습니다. 백당화에서 무성화만 만든 게 불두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이드 가든의 여기 화장실이구나. 자작나무가 있는 또 숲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어서 건물 자체가 약간 이런 풍이죠. 여기가 스카이 가든, 가장 높은 곳입니다. 의자가 있고, 이렇게 산에, 이걸 뭐라 그러죠? 또 까먹었다. 산의 물결? 아니지. 산 그림에 층층이 쌓여있는, 산의 물결은 산결이라고 하죠. 이제 왼쪽 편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여기가 또 이끼정원이랑 또 만병초원이 또 유명해서 만병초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어마어마한 일본 목련, 잎이 진짜 큰 일본 목련도 봤고, 네, 제이드 가든입니다. 네, 수국도 가득 차 있고, 네, 지금 저희는 데크길로 해서 만병초원과 원추리원을 가고 있습니다. 이게 만병초입니다. 지금 꽃이 이렇게 피어 있죠. 예. 만가지 병을 고친다고 하고, 이게 다 만병초입니다. 해발 1000m 이런 데서 많이 자라고 울릉도에도 많다고 합니다. 예. 와, 이게 다 만병초입니다. 꽃은 처음 봤어요. 이렇게 약간 분홍빛의 꽃이 피는구나. 그 이름 때문인지 이런 병원 같은 데 정원에도 많이 심더라고요. 이게 다 만병초입니다. 잎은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이렇게 말려서 나고 있네. 가물어서 양사방으로 이렇게 뻗는 형태고, 뒤는 약간 회백색입니다. 백색이고, 여기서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겠죠. 잎줄기가 되게 통통합니다.
여기는 꽃이 이미 지고 있고 거의 다 졌죠. 저렇게 꽃이 지면 저렇게 뒤집어지는 수국처럼 그런 모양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흰색 만병초 꽃이 이렇게 뭉퉁이로 이렇게 피어 올라오는 군요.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빙 돌면서 이렇게 피어 나네요. 만병초. 여기도 만병초. 와, 예쁘다. 이거는 거의 원형 상태로 이렇게 쭉 둘러싸고 있죠. 네. 핑크빛이 뒤에 있고, 네. 이 허니가이드가 선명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 벌들의 적외선으로 보면 더 선명하게 보이죠. 네. 허니가이드. 꿀을 찾는 길입니다. 약간 진달래나, 철쭉을 닮은 그런 꽃이네요. 잎자루 굉장히 길고 이렇게 한가운데 모여서 이렇게 쭉쭉 피어 올라옵니다. 예. 만병초였습니다. 네, 제이드 가든에 제가 보기엔 가장 멋진 스팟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돌길이 이렇게 돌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약간 그런 산책로인데, 지금 앞에 붉은색, 그리고 뒤에 이렇게 초록초록 연초록의 나무에다가 키 높이도 대략 맞는 것 같고, 예. 뭔가 좋아? 짜임새가 되게 좋은 그런 정원의 스팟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뭔가 식재된 나무라든지, 겨울에 와도 되게 멋지지 않을까. 색깔도 어느 정도 밸런스가 돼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벤치 하나가 사람들이 잘 다니는 길은 아닌데 약간 숨겨진 있는 제이드가든 속에 작은 정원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나무 종류도 좀 좋은 것 같고, 색깔도 그렇고 여기가 스팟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핑크 캐스케이드 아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꽃이 피는 아카시나무.
대부분 아카시를 호주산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아카시 나무는 북미산 표현에, 특히 이 나무는 흰색이 아닌 분홍색으로 예쁘게 꽃이 핀다. 아카시아를 우리는 흔히 호주 아니면 저기 남아프리카 쪽 원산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아카시아는 아카시나무죠. 근데 대부분 흰색인데 얘는 핑크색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쉽다. 나무가 너무 높아서, 아카시나무 잎은 확실히 보이는데, 꽃이 지금 잘 안 보여서, 색깔은 분명하게 핑크색으로 보이죠. 핑크색으로 보이는 아카시나무입니다. 키가 너무 크네요. 떨어진 게 있으면 좋겠는데 꽃잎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떨어져 있는데, 이게 아카시 잎입니다. 지금 핑크색 아카시. 꽃뭉치가 보이진 않네요. 꽃잎은 떨어져 있는데 특이한 꽃을 보았습니다. 네, 오늘 제이드가든 마무리는 이탈리안 웨딩 가든입니다. 여기가 입구의 초입 부분이고, 뒤에 건물도 유럽풍이죠. 초입 부분이고 옆에 영국식 보드 가든이 있습니다. 저렇게 동그란 원추형의 나무들. 여기는 이제 조각상도 있는 이탈리안 웨딩 가든. 이게 가장 상징적으로 아마 많이 보셨을 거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제이드 가든은 좀 그늘에 가서 해야 되나? 제이드 가든은 아이고, 앉아서 해야 되겠다. 네. 오늘 여러분들 둘러봤는데 가장 몇 가지 체크를 하면, 일단 은행나무 미로원, 네, 은행나무가 이렇게 짝대기처럼 꽂혀있는 미로원 괜찮았고요. 그리고 또 보셔야 될 게, 이끼정원. 네, 이끼정원이 가장 상징적입니다. 이끼정원 꼭 보셔야 되고, 이끼원이 가장 멋집니다. 그리고 약간 시원한 느낌도 들고 여름에 오기 딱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면 그냥 전망 정도 볼 수 있고요. 또 봐야 될 게 만병초원. 네, 만병초원 사실 고산지대나 아니면 울릉도 가야 볼 수 있는데 여기 보기 힘든 만병초를 군락으로 거의 만날 수 있습니다. 꽃도 지금 피어 있어서 6월 초에 꽃이, 5월, 6월에 꽃이 피어 있을 것 같습니다. 만병초원 보기 힘든 곳이고요. 네.
그 정도지 않을까. 예. 그거를 중심적으로 보시면 제이드 가든의 여기 숨겨진 작은 정원은 이끼 정원을 들어가는 입구 쪽에 보면 잎의 정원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잎의 정원이네요. 이 잎의 정원이 8번 잎의 정원이 굉장히 나름 식재가 잘 되어 있다. 예. 그래서 종합해 보면 입구 쪽에 영국식 보드가든, 이탈리안 웨딩 가든은 사실 눈요기거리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은행나무 미로원의 은행나무 미로를 한번 거쳐가시고, 그 다음에 이끼정원 입구에 있는 잎의 정원, 잎의 정원의 정원의 어떤 형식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잎의 정원을 보시고, 이끼원의 긴 숲속 습한 이끼에 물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런 장면까지 해서 보시고, 정상을 찍고 목련원 쪽으로 해서 내려와서 만병초원을 가시면 됩니다. 만병초원을 보시고 이제 물가 쪽에 테라스 허니비 코티지 쪽에서 커피 한잔 하시고, 이제 계곡을 따라 이렇게 물이 있는 쪽 데크를 따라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제이드가든 춘천에 있는 제이드 가든입니다. 가평 쪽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주소상으로는 춘천입니다. 춘천 제이드 가든이었습니다. 안녕.